이 나무 사과가 크게 열려.
오, 저 백설공주도 와 있네. 백설공주. 백설공주하고 난쟁이도 와 있네요. 아, 여기는 사과 직판장이고. 자, 국화차 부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저기는 사과 매장이네요. 사과 매장. 청송 하늘 아래 국화차 판매하고 무료 시음하는 곳이네요.
이거 한 잔.
어유, 좋다.
응?
네, 신요강 우리 경기도인이십니다. 우리 임기진 우리 경기도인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동지님들.
오늘은
청송 사과축제에 와서
사과축제에서
<laughs>
국화차
국화차도 판매하고 오늘 저희 둥지님들도 여기서 만났어요. 너무 반가웠어요.
국화차를 팔고 청송.
네, 저희는 지금 근데 막 밖에 음악 소리 때문에 좀 시끄럽겠지만 저희는 파전하고 국밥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악이 소리 나요.
오늘 만난 둥지님들, 포항 둥지님, 경주 둥지님, 대천 둥지님.
포항 대천 동지님들.
네, 반가웠어요. 짠.
야외 나오니까. 응?
파전이지.
그래, 뭐. 야, 전국의 축제는 축제가 뭐 열리고, 잉? 청송에도 이 사과 축제가 열리는데 축제 기간에는 사과가 좀 사네. 어?
사과 값을 조금 저렴하게 주시네요.
예, 축제 기간에는 조금 저렴하고 또.
정신이 없어가지고 막 못 준다는 거를 우리 거기 이거 먹고 갖다 준다고 여기 국화차 부스락 하니까 챙겨주시네. 정신 없어요. 파전 먹어봐요. 맛있다.
오늘 뭐 쿵짝쿵짝 뭐 많이 왔는가 보네. 전국에.
여보, 나는
어?
오늘 손태진 가수님 온다고요? 지금 주황색 부대들이 오셨습니다. 주황색 티셔츠 부대들. 우리 까치 가족은 무슨 색으로 할까요?
우리 까치 가족은
우리 까치 가족은 무슨 색으로 할까요? 이것도 공모해야 되겠다. 우리 까치 가족 티는 무슨 색으로 할까요?
일색으로 해야지, 일색으로. 동남아 연합.
맞아요.
야, 청송축제장에는 송이도 넣어주는 송이.
맛있다. 송이?
송이 아이가?
이거요?
응, 송이라 송이.
송이 맞아요?
송이도 넣어주네, 송이도. 송이 넣어주네.
오, 송이네.
응.
그래서 가격이 좀, 근데 국밥이 짜지도 않고 좋다. 슴슴하니 잘했네. 근데 나오면은 막걸리에 파전이야, 여기.
스트레스 해소.
응.
정신 싸세요.
이 던져가지고 사과 그 사과는 어디 있어?
사과 한 개 당첨됐어요. 저 가방에.
잔치집에는 뭐야?
잔치집에 국밥. 국밥이지. 국밥 최고예요.
그리고 파전.
드셔.
막걸리 먹으래.
두 점만 또 벌게져가지고.
건배해야지, 건배. 잠깐만. 자, 국화차 오늘 많이 봤어요.
네, 고맙습니다.
파전이 맛있네.
어?
파전 하나, 희천색 하나 더 사와야 되겠네, 우리가 나오면.
그래, 파전 하나 더 사면 되지. 하나 더 사면 되지. 잡수봤어.
아, 드셔.
자기 하나 더 사면
지금은 정하는 거 먹는 거 간단한 인사 아니고 움직이는 거 이런 거 다. 진짜 대화를 못 해도.
역시 전이나 튀김은 콩기름으로 해야 맛있어요.
이랑.
고소하잖아. 이게 왜 맛있냐고, 콩기름이라. 워낙 넓으니까.
진짜. 이러네.